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을 찾아드립니다. 더 좋은 집 박성돈 팀장인데요. 자, 오늘은 어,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른 시간인데요. 출근 전에 어, 이렇게 답사를 와봤습니다. 촬영을 왔는데 그만큼 이 집이 특별하게 잘 나온 집입니다. 어, 일, 이 차 성황리에 분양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삼 차 분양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어, 제가 빨리 출근 전에 한번 와봤습니다. 분위기는 조금 틀려졌지만 거기에 버금가는 자재와 인테리어 배신하지 않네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기준층 테라스 그리고 복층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잘 나온 만큼 사실 가격은 조금 나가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괜찮다 이런 말은 하실 정도의 그런 퀄리티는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도보권에 지금 도보 한 이, 삼 분이면 어, 여기서 광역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어, 그 버스를 이용하셔가지고 가까운 경기광주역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집 바로 앞에는 뭐 다양한 먹거리라든지 편의시설 확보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실생활 하시는데도 큰 불편함이 없는 어, 그런 지리적 장점까지 갖추고 있는 현장이니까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여기서 촬영하고 있는 이 공간은요, 복층입니다. 복층도 꽤 잘 나왔네요. 그리고 기준층도 마찬가지고 자, 테라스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여기가 villa인지 전원주택인지 분간이 안 갈 정도의 넓은 정원을, 어, 잔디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 그런 테라스까지 굉장히 잘 나왔, 잘 나왔고요. 제가 순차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양벌리 신축 현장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차량 차단기가 입주민만 사용하시게끔 이렇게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 현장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어, 이십사 시간 어, 경비 시스템이 있는 어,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주민 안전이라든지 어, 커뮤니티 시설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어, 그런 현장입니다. 지금 커뮤니티 시설 안쪽을 보시면은 지금 음, 여기 경비 시스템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십사 시간 철통 경비가 된다고 합니다. 조금 안전까지 이렇게 생각한 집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자, 외관 시공은 어, 현무암과 세라믹 사이딩 어, 포인트로 준 그런 마감을 했고요. 현재는 지금 삼 차 분양 중에 있습니다. 어, 주차는 필로티에 각 두 대씩, 각 세대별 두 대씩 주차가 가능하시고요. 자, 이면도로까지 하신다면, 어, 주차는 삼백 퍼센트까지, 어, 주차 가능한 그런 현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에는, 어, 무인 경비 시스템 삼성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어, 엘리베이터 앞에 이렇게 턱이 없습니다. 어, 출입구에 턱이 없기 때문에 휠체어라든지 유모차, 엘리베이터까지, 어, 탑승 가능하게끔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자, 삼성 지문인식 디지털 도어락으로 이렇게 잘 설치를 해 드렸고요. 방화문으로 설치를 해 드렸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요. 자, 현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관 바닥, 어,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으로 이쪽에는 단차를 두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어, 여기 수납 공간은요, 양쪽으로 두 군데가 이렇게, 어, 나뉘어져 있는데요. 전실도 넓지만 이렇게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좌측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어, 왼쪽 보시면 이렇게 흑경의 세칸 신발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나를 열어보자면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흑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외출 시 옷 매무새 한 번 더 점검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어, 반대되는 화이트 톤의 세칸 수납장이 있습니다. 세칸 수납장을 열어보시면 어, 여기는 신발 수납장이라기보다, 어, 팬트리장에 가까운 이런 장이, 어, 공간도 되게 넓어요. 이런 장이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음, 공간도 꽤 넓습니다. 요 신발 수납장을 다 열어보지는 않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어, 터치형 일괄소등 스위치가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천정도 이렇게 엘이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자, 이렇게 현관부터 예사롭지 가는데요. 어, 중문을 보시면 일반적인 삼연동 중문이 아닙니다. 넓은 통창을 사용했네요. 넓은 통창을 이렇게 사용을 했고, 자, 블랙의 스틸 프레임 통창을 사용했고요. 슬라이딩으로 넓게 열리는 미닫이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내부로 들어오면요. 어, 여기도, 어, 지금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그런 인테리어와, 어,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어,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저 안쪽 공간에는, 어, 안방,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 그리고 여기는, 어, 메인 욕실과 방이 하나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있는 방부터 제가 설명을 차례대로 한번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방을 들어오면요, 어, 눈에 띄는 것이 큰 전창을 사용했습니다. 전창을 사용해서 앞에서 보는, 어, view를 막힘없이 이렇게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공간도 어, 성인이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등을 보시면요, 저 포인트 등과 필립스 제품입니다. 굉장히 고가의 제품인데요. 어, 제가 이렇게 정면으로 바라보는데도 눈부심이 전혀 없고요. 은은하게 밝게 비춰주는 어, 그런 조명을 사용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을 열어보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공기청정 기능, 공기, 어, 자동 공기순환 장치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각 방마다 그리고 거실 주방에도 자연스럽게 공기가 어, 순환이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일러 온도 조절기 별도로 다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작은 방 옆에 마련되어 있는 메인 공용 욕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석건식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 밖으로 노출이 되어 있고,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욕실 용품을 꽉 채워드렸습니다. 그리고 거울도 굉장히 세련된 거울로 만들었고요. 여기는 파우더룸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터치형 스위치 이렇게 필립스 제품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오른쪽에 마련되어 있는 변기, 그리고 샤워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뭐 각종 샤워 용품들 이렇게 배치하시면 될 것 같고, 위에도 수건 수납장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명 하나하나도 굉장히 세련되게 이렇게 어, 잘 만들어 놔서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좌측편에는 이렇게 앙증맞은 욕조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벽면 보시면 비앙카 카라라 느낌 나는 이런 포세린 타일로 잘 설치를 해드렸고요. 어, 면도나 세면할 때 보시라고 거울까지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샤워기도 별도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도 벽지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져요. 일반 벽지가 아닌 것 같고요. 어, 굉장히 좀 재질이 틀린 것 같아요. 우리가 봐왔던 그런, 음, 재질하고는 많이 틀린 것 같고요. 여기도 위에는 포인트 조명 이렇게 노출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마이너스 몰딩을 했기 때문에 못을 안 쳐도 액자 같은 걸 걸 수 있게끔 설치를 다 해드렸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모든 창이 이렇게, 음, 전창을 사용했고요. 이렇게 밖으로는 막힘없이 이렇게 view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넓이는 이렇고요. 자, 이쪽에 중문이 하나 있습니다. 슬라이딩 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가면 작은 드레스룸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드레스룸이 나오고요.
각 방마다 붙박이장 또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수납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 그리고 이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에어컨은 이렇게 여기서도 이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리모컨으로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한번 보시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좌측에 이렇게 세련된, 어, 주방이 있고요. 맞은편으로 거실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요. 어, 거실 공간이 굉장히 폭이 넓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천정도 우물정자로 해서 굉장히 라인 등을 넣어 가지고 세련미가 더해지고 있고요. 이게, 어, 타일인 줄 알았는데, 어, 대리석입니다. 전부 대리석이고, 자, 간접등도 이렇게, 어, 설치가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자, 은은한 분위기까지 충분히 연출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대리석으로 설치를 잘 해드렸습니다. 카메라까지 달려 있고요. 어, 홈 케어 시스템까지 가능한 그런 구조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요. 이런 느낌의 구조로 되어 있고, 지금 현재 보시는 소파도 굉장히 넓은데요. 여유가 충분히 더 남아 있고요. 자, 이쪽에는 터치형, 어, 스위치들 되어 있고, 어, 보일러 컨트롤러, 그리고 에어컨, 그리고, 어, home care wall pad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에어컨이 독특하게 자, 소파월 쪽에 이렇게 되어 있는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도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창호는요, 케이씨씨, 어, 삼 중 로이 유리로 사용했습니다. 로이 창호로 사용해서 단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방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눈에 띄는 게요, 위에 식탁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식탁등이 내려와 있고요.
자, 이 식탁은요, 목공 장인이 직접 설계를 하고 짜맞춤식으로 설계를 한 식탁입니다. 못을 사용하지 않고 일일이 딱 치수에 맞게끔 끼워 맞춤 공법인 짜맞춤 공법을 이용한 고가의 식탁이고요. 벤치 의자와 의자 두 세트까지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왼쪽으로 보시면요, 냉장고 수납 공간이 보이는데요. 양문형 두 대가 설치되어 있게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 공간도 수납, 수납 공간입니다. 열어보시면 자, 이렇게 수납이 될 수 있게끔 팬트리 이렇게 이쁘게 잘 짜드렸고요. 수납하시기 되게 편리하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자, 상부장도 예쁘게 되어 있고, 위에는 간접 조명으로 예쁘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십일자 구조의 주방 형태를 띠고 있고요. 이렇게 어, 이쪽 공간도 뭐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 의자를 놓으시면 여기도 식탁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상판 넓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활용도가 꽤 높을 것 같고요. 이렇게 자, 밑에 수납 공간으로 쭉 짜여져 있고, 요거를 여시면 이제 수조, 수조 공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밑에는 어, 디오스 제품 광파 오븐레인지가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에는 에스케이 매직의 어, 삼구 전자레인지 그리고 한샘 큐브 후드 이렇게 세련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맞은편으로는요, all white의 싱크를 어, 설치를 해드렸는데요. 조리대 공간도 충분히 확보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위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다 설치를 해드렸고, 상부장 그리고 어, 이렇게 폭넓은 싱크볼, 그리고 수전도 굉장히 좋은 수전을 사용했네요. 이렇게 자, 빼서 이렇게 설치, 이렇게 사용 가능한 그런 수전을 사용했고요. 자, 여기 보시면 페달을 밟으면 이렇게 물이 나오는 그런 페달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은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넉넉하게 지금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자레인지와 전기밥솥은 각자 제자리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lift-up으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쪽에는 전기, 어, 전자레인지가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저쪽에는 어, 전기밥솥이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lift-up으로 잘 설치가 되었고요. 그리고 밑에는 어, 에스케이 매직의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또 하나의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보시면 어, 다용도실 이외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가 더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나와 있고요. 이렇게 장까지 이렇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이런 공간 하나 있으면 굉장히 활용도 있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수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그런 공간입니다. 자, 맞은편에 보시면 다용도실이 나오는데요. 자, 이 다용도실 폭이 꽤 넓습니다. 가로 세로 폭이 일반적인 폭보다 조금 넓게 잘 나왔고요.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설치를 해드렸고, 자, 공기순환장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기 뭐 미세먼지 많아도 이 장치가 이제 공기순환을 다 도와드리니까요. 자, 미세먼지나 공기순환, 공기 청정 기능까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린나이 일 등급 보일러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는 어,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맞은편으로는 이렇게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깊은 싱크볼, 여기서 애벌 빨래라든지 뭐 설거지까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기레인지가 답답하다 하시면 여기서, 어, 이웃 가스레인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냄새나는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는 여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구조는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실용성 있게 잘 꾸며드렸다, 이렇게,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에는 뭐 이쁜 액자 하나 걸어 두시면 이 포인트 조명에 비춰가지고 되게 이쁠 것 같고요. 자, 안방입니다. 자, 안방 보시면 안방 크기도 꽤 나쁘지 않아요. 모든 방에 전창을 사용했고요. 이렇게 사용했고, 자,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을 보시면요, 이렇게 아트홀에서나 볼 수 있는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멋스럽게 잘 꾸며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창은, 어, 삼중 로이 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열고 나가시면요, 이렇게, 어, 작은 테라스가 나옵니다. 테라스가 나오면 여기서 뭐 티테이블 하나 놓으시고요. 이렇게, 어, 차를 즐기셔도 되고 간단한 식사까지 가능한, 어, 그런 공간이 여기는 서비스로 주어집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어, 터치형 스위치, 그리고 보일러 컨트롤러, 에어컨, 에어컨 리모컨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요, 이게 세면대가 있고요. 여기는, 어, 파우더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화장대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서랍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 예쁜 거울 한 개 다시면은요, 여기가 파우더룸으로 사용 가능한 그런 공간입니다. 이 벽면이 되게 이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일반 뭐, 어, 안방에 그런 벽지가 아니라 어디 뭐 호텔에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파우더 룸입니다. 좌측편에는 메인 욕실급에 이렇게 안방 욕실이 되어 있는데요. 안방 욕실도 이렇게 습근식 분리가 가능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샤워 공간 이렇게 분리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고급스럽다. 계속 고급스럽다는 말이 나오는데요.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어, 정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여닫이 문이 달려 있고요. 드레스룸의 공간이 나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나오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꽉 채워드렸기 때문에 부부 옷 수납은 지금 현재 볼, 볼 때는 충분히 가능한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테라스까지 연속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테라스 출입은 거실과 작은 방 그리고 큰 방에서 이렇게 출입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 거실 전창으로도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안방으로 지금 테라스로 들어가 볼 건데요. 자, 안방 문을 여시면 안방에도 이렇게 전창이 나와 있습니다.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오시면요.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지금 잔디보다는 이렇게 방수포를 깔아 놓고요. 이렇게요. 되어 있고 수도 한 개 나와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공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의 되어 있고 위에는 자, 천장이 되어 있습니다. 전 세대에 이런 테라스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 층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놀랄만한 잔디 테라스 공간이 나오는데요. 자, 전원주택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넓은 잔디 테라스가 어, 프리미엄 villa에 이렇게 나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공간의 잔디 테라스입니다. 자, 어, 벽면 쪽으로 보시면요, 이렇게 대나무라든지 그리고 조경수까지 이렇게 심어져 있어 가지고 정말 어, 전원주택의 전, 어, 정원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단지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시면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구조로 전 세대 이쪽 라인에는 테라스가 쭉 올라가 있고요. 이렇게 현무암으로 시공된 어, 튼튼한 외벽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 테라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조금 뭐, 어, 전원주택은 약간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어, 알맞는 그런 어, 정원인 것 같아요. 테라스가 굉장히 어, 넓게 되어 있고요. 어, villa에서 누리는 전원생활, 그리고 villa에서 누리는 이렇게 정원까지 이렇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는 잔디 테라스 현장입니다. 이렇게요. 자, 그리고 이 방은 어, 계단이 나 있기 때문에 공간은 그렇게 크게 넓진 않아요. 뭐 침실로 사용하신다면 딱 침대 하나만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전창을 사용했습니다. 자, 넓지는 않고 뭐, 어, 애기 방이나 아니면 놀이방, 그리고 뭐 드레스룸 이렇게 활용하셔도 괜찮은 공간인 것 같아요. 자, 이 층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자, 복층은 이렇게 빈티지 상판 원목으로 만들었고요. 복층은 아직 시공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감안하시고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요.
복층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복층 구조라든지 모든 방의 넓이가 역대급으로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층고 굉장히 좋습니다. 성인이 다 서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먼저 이 층 첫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요 되어 있고 공간이 나쁘지 않습니다. 침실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자, 이 방에도 무풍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이고 메인 등 설치가 됩니다. 자, 이쪽 부분만 약간 기울어져서 이쪽 부분만 약간 숙이면 될 것 같고요. 그 맞은편으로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잘 나왔죠. 이게 첫 번째 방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놀랄 만큼 넓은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방에도 무풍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거고요. 필립스 메인 등, 그리고 여기도 넓은 전창 사용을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저 뒤쪽에 테라스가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총 세 개의 테라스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복층 뒷테라스를 한번 보시면, 자, 뭐 이런 공간이 한 개 더 주어지는데요. 이렇게 길게 생긴 테라스입니다. 폭이 조금 좁기 때문에 어떤 뭐 활동성이 있는 그런 거는 조금 뭐 힘드시겠고, 어, 빨래라든지 이렇게 뭐 김장이라든지 이렇게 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은 지금은 아직 시공이 되어 있지 않는데요. 이 층에 욕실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이쁜 욕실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자, 복층을 이렇게 잘 만들어도 되나 할 정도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기울림이 있는 공간에는 수납 공간으로 쫙 짜드렸고요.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룸, 이게 화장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설치. 자, 공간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방에도 무풍 시스템 에어컨. 자, 각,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층고도 굉장히 좋습니다. 넓이도 굉장히 좋고요. 자, 이 길을 안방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공간이 충분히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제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 공간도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어, 잘 나온 것도 잘 나온 거지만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만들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외벽, 외벽 같은 것도 보시면 다 현무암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지붕은 징크 마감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현대적 감각의 건축물이 돋보이는, 어, 그런 퀄리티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테라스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예쁜 조명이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전망도 잘 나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길쭉하게 이렇게도 이제 각 방마다 어, 집 앞에서 테라스를 이렇게 누리실 수가 있고요. 아까 봤던 복층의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저기가 세 번째 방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테라스를 어, 방 앞에서 바로 출입이 가능한 그런 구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최근에 본 복층 중에 최고의 퀄리티가 아닐까 합니다. 뭐 가격은 조금 <laughs> 있습니다. 가격은 조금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대가족이나 두 세대 이렇게 거주를 원하고 굉장히 퀄리티 있는 복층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어, 바로 이 집이 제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양벌리에 위치한 프리미엄급 복층 빌라 설명을 다 드렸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